안녕하십니까, 또박입니다. 또박이가 사용하는 떡밥 레시피, 이번 편에는 그 유명 광고에 나오는 뭐 4달러, 4달러가 아닌 저는 5달러입니다. 5달러. 5달러는 어떻게 되냐? 글루텐 5번에 5번, 딸기 글루텐하고 그리고 신베라 글루텐 해갖고 5달러 되겠습니다. 그러면 5달러를 어떻게 하는지 한번 떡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5달러는 자, 5번 하나, 그리고 딸기도 한 봉, 딸기 한 봉이 100cc죠? 딱 100cc는 컵으로 평평하게 한 컵 나옵니다. 그리고 신베라 글루텐도 한 컵 이렇게 하고, 잘 바람이 많이 부니까 살살 날아가지 않게 골고루 섞어 주고요. 그 다음에 자, 물도 3을 넣겠습니다. 개인 취향에 따라서 좀 진게 싫으신 분은 한 270, 80만 넣으셔도 됩니다. 자, 물은 자, 3을 넣습니다. 그리고 골고루 섞어줍니다. 잘 섞이게 조금 이렇게 섞어주고요. 그런 다음 요즘에는 날씨가 더우니까 뭐 한 3분, 3분에서 5분, 날씨가 추울 때는 뭐 5분에서 뭐 한겨울에는 한 10분까지도 이렇게 해서 좀 놔뒀다가 얘가 조금 이제 물이 다 배고 숙성이 되면 그때 살짝 한 두세 번, 뭐 한 대여섯 번 정도 치대서 그래갖고 미끼로 사용하셔도 되고 집어 겸 미끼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자, 5분 될 때까지 기다려 볼까요? 자, 충분히 숙성이 됐고요. 자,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그냥 이 상태에서 쓰시려면 상당히 푸석푸석합니다. 그래서 몇 번을 치대주면 이제 벌기 편하게 아주 잘 떨어지지도 않고 풀림도 좋은 그런 미끼용 떡밥이 됩니다. 자, 요 정도만 치대 주셔도 이렇게 공기를 빼셔 갖고 바늘에 이렇게 띄어서 집어제로 쓰신다면 조금만 누르지 마시고 달아주시고, 미끼를 쓰신다면 몇 번 더 이렇게 눌러 주셔서 미끼용으로 바늘에 다시면 충분한 미끼가 되겠습니다. 자, 이상 또박이의 오딸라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